안녕하세요. 쓸모있는 교육 정보를 공유해드리는 효린파파 성경입니다. 오늘은 초등 영어 쓰기 로드맵 및 초등 영어 쓰기의 모든 것을 공유해드리려고 합니다. 영어 쓰기라는 것은 미뤄두는 것이 아닙니다. 아이의 수준이 그 어떠한 수준이든지 간에 즉시 바로 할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서 아이가 초등학교 3학년 혹은 초등학교 4학년인데 외국에, 미국에 가서 학교를 1년 다닌다고 가정을 해볼까요? 100명이 외국에 나간다면 99명의 영어가 급상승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그 원인이 무엇일까요? 왜 미국에 1년 학교를 다니고 1년 거주를 하면은 영어가 확 늘까요? 그 가장 큰 이유는 두 가지가 있거든요. 첫 번째는 평소에 아주 많은 다량의 영어에 노출이 되기 때문에 영어 소리와 영어 글에 노출이 되고 학교에서도 계속해서 많은 것들을 읽고 듣고 하기 때문이죠. 두 번째는 매 순간 영어를 사용하도록 요구받기 때문입니다. 영어를 사용한다라는 게 단순히 영어를 내뱉는다 이 정도 수준이 아니라 듣고 읽었던 그 많은 것들을 조합을 해보고 체계를 갖춰가는 연습을 매 순간 한다라는 의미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단순히 영어를 듣고 영어를 읽는 것만으로, 즉 영어 인풋만 챙겨서는 영어 실력의 어느 정도 한계가 있다라는 것이죠. 초급 혹은 초중급 수준에서 머무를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영어 쓰기 혹은 영어 말하기, 이렇게 영어를 표현하는 것을 곁들이면서 아이의 영어는 폭발하게 됩니다. 이때까지 들었던 걸 조합해서 쏟아내는 그런 연습을 하고 더 정교하고 더 풍성하고 이때까지 단순히 암기를 했던 것을 사용해보면서 진정으로 자기 것이 되는 것이니까요. 그래서 영어 아웃풋이 speaking과 영어 writing이 있죠. 이 두 가지 중에서 writing이라는 것은 초등학교 때도 우리 학교에서 수행평가로도 하기도 하지만 중학교 그리고 특히 고등학생이 되었을 때 1등급에서 3등급까지 그 변별하는 킬러 문항들로 항상 출제가 되곤 하죠. 그래서 꼭 이 내신 시험이나 혹은 수능 정도의 영어 실력을 갖추기 위해서 writing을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수능에 writing이 나오지 않더라도 그 정도 실력이 되려면은 표현하는 연습을 충분히 해야만이 그 정도 실력에 도달할 수가 있다는 것이 되겠죠. 아이들의 영어 목표가 단순히 수능이나 내신만은 아니에요. 하지만 그래도 1차적인 목표는 학교 영어를 충분히 쳐낼 수 있고 그 안에서 잘할 수 있는 것이 목표가 되어야 되겠죠. 자, 그러면 영어 쓰기의 단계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이가 처음으로 책을 읽고 이제 조금씩 읽어 나가고 있고 막 파닉스가 끝났는데 근데 갑자기 이렇게 한 바닥을 쫙 적어낼 수는 없는 거잖아요. 아이가 영어 쓰기를 어떻게 했으면 좋겠다, 그 결과물에 대한 생각은 모두 다 비슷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저도 그렇고요. 그거는 우리가 <laughs> 사전에 대화를 나눠본 적이 없더라도 똑같지 않습니까? 내 아이도 이런 한 바닥 가득 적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지 않습니까? 당연하죠. 저도 그걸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완성된 한 바닥에 짜잔이라는, 우리가 부모님이 봐도 와, 너 참 잘했다, 오늘 너 수고했다, 이제 오늘 좀 쉬어라 <laughs> 라는 말이 나올 정도의 그런 결과물이 나오려면은 많은 단계들과 많은 연습들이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저와 오늘 하나씩 한 번씩 짚어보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우선 아이들은 모방에서 시작합니다. 처음부터 알파벳 B와 D를 잘 구분하지 않습니다. P와 Q를 잘 구분하지 않습니다. 물론 문자에 대한 인식이 빨라서 그거를 처음부터 막 구분하고 처음부터 떠듬떠듬 잘 써내려가는 아이들도 있긴 있습니다. 대다수의 아이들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일단은 모방으로 시작하는 것입니다.
제 아이도 무엇을 모방하기 시작했냐 하면 아주 복잡하고 난이도 높은 쓰기를 하는 게 아니라 처음으로 쓰기를 했던 것들은 이런 책 제목 옮겨 쓰기, 자신의 이름 쓰기, 성효린이죠. 그러면 그 성을 어떻게 적는지, 효린을 어떻게 적는지, 영어 이름이 헤일리이거든요. 그러면 헤일리는 어떻게 적는지 이거를 써보면서 아, H의 대문자는 이거고 소문자는 이거고를 영상에서 뭐 alpha blocks나 뭐 이런 것들 있죠. 그런 것들을 보면서도 알게 되었지만 써보면서 아, 이게 이렇게 적는구나, 획 순서도 아, 이렇게 하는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모방해서 쓰는 것을 하다 보면은 사실은 어떤 실력이 더 많이 올라가냐면 읽기 실력이 훨씬 더 많이 올라가요. <laughs> 처음에는 그렇습니다. 그렇게 해서 모방하는 쓰기를 하고 그 다음에는 무엇을 하게 되냐면 guided writing이 필요합니다. Guided writing이라는 것은 옆에서 누군가가 차근차근 도와준다라는 것이죠. 아, 일단은 문장의 주인공을 한번 써볼래? 그러면 Peter이라고 할까요? 그러면 Peter이 뭐 했지? 아, Peter이 갔구나. Peter went. 그럼 어디에 갔지? Went to. 그럼 어디에 그 장소를 한번 적어볼까? Peter went to school. 이런 문장을 구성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면 아, Peter이 학교에 가기도 갔는데 그러면 어디에 또 갔을까? Peter went to a park. 그 다음에 또 아, 가게에도 갔지 않나? Peter went to a store. 이렇게 어떤 한 문장이 있다면 그 문장을 구성하는 요소들을 차근차근 짚어보는 것이죠. 주어 동사라는 설명이 필요한 게 아니라 처음에는 주인공을 쓰는 거예요. 그 주인공이 주어이죠. 그 주어라는 용어를 사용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그래서 그 주인공이 나오고 그 다음에는 무엇을 했지, 그 동작을 쓰고 그 동작했는 그 다음에는 어떤 내용이 나오는지, 그 다음에 그 내용 다음에 또 어떤 추가적인 정보가 필요한지, 그리고 어떤 한 문장이나 틀이 완성이 된다면은 그 다음에 그 단어와 바꿀 수 있는 표현들은 어떤 것인지 하나하나 도와준다라는 것이죠. 이게 바로 guided writing이고요. 이 guided writing이라는 것은 문장 수준에서 일어날 수도 있지만 문장들을 연결해둔 문단 수준에서도 일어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라면을 끓인다. 라면을 끓이면은 처음에 우리가 라면을 끓인다라는 주제문을 딱 쓰고 그 다음에 첫 번째로 무엇을 할 것인가? First, 뭐 물을 받고 second, 그 다음에 물 안에 스프를 넣고, 물론 여기서 스프가 먼저이냐 면이 먼저이냐를 논하기 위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저는 스프를 먼저 넣습니다만은 어쨌든 <laughs> 스프를 넣고 third, if the water boil, 그러니까 물이 끓고 나면은 그 다음에 면을 집어넣어라. 그 다음에 또 얼마가 지나면은 뭐 fourth and next and then 뭐 이렇게 나면 finally, 이렇게 순서대로 쫙 적는 그런 연습을 해볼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guided writing이라는 것이 쓰기를 단계별로 주제문은 어떤 게 있어야 되고 그 다음 내용은 이렇게 연결이 되는 거, 그 다음은 요걸 했으니까 요거, 혹은 이렇게 짜임새 있게 이런 것들을 누군가가 마치 가르쳐 주는 것 같이 쭉 설명을 해주는, 그러면서 거기에 발맞춰 나가면서 쓰기를 터득해 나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자, 이 타이밍에서 아직까지 이 쓰기 로드맵 제가 조금 더 말씀드릴 거지만 오늘 가장 중요한 거 마지막 부분에 공개가 됩니다. 오늘 제가 설명을 드리고 있는 이 모든 것을 담고 있는 정말 좋은 교재가 있거든요. 그 교재도 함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문장들을 연결해서 하나의 문단을 쓰게 되면 그러면 이제 그 문단들이 하나의 메시지를 나타내게 되거든요. 그러면 그 메시지들, 하나의 문단들이 모여서 이 여러 문단으로 구성이 된 에세이가 되는 것이죠. 물론 구성은 개개인마다 약간 다를 수도 있지만 주제를 소개하고 어떤 도입부를 적고 나면은 그 다음에 세부 내용, 이 body parts라고 하죠. 이 본론을 또 짜임새 있는 여러 개의 문단을 통해서 하나, 둘. 그리고 어떨 때는 반박하는 그런 것들도 적을 수가 있을 것이고, 그렇게 해서 이렇게 본론을 적게 됩니다. 그러면서 나중에는 그 본론을 한 번 더 요약 정리해 보면서 글을 마무리 짓게 됩니다. 이 에세이 쓰기도 여러 가지 스타일이 있고 여러 가지 기술들이 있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실은 제가 지금 글의 틀만 말씀드렸지만 그 안에서 내용의 논리적인 흐름도 우리가 항상 쓰기를 할 때는 생각을 해야 되겠고, 또한 그 안에서 영어 자체의 정확성, 이 표현이 영어다운 표현인가, 그 다음에 문법은 정확한가, 이런 것들도 당연히 트레이닝이 되어야 되겠죠. 또 무엇이 존재하냐 하면 바로 아이디어가 존재합니다. 이 영어라는 것은 그게 표현이든 내용적인 측면이든 정확성 측면이든 간에 이것들은 언어 도구이고요. 그러면 그 언어 도구를 사용해서 결국은 나의 머릿속에 있는 나의 생각 혹은 아이들의 생각을 표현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그 아이디어, 브레인스토밍은 어떻게 하는가, 아이디어는 어떻게 끄집어내는가. 그래서 그 아이디어를 처음에는 주제를 선정하고 그 안에서 어떻게 마인드 매핑을 하고 어떻게 아이디어가 펼쳐지고 짜임새 있게 아이디어를 구성해 나가는, 기획하는 그런 것들도 연습을 하게 됩니다. 이 두 가지, 한마디로 그 안에 들어가는 내용과 그 다음에 언어 도구, 표현을 하게 되는 언어 수단이 되는 English가 되겠죠. 이 두 가지가 합쳐졌을 때 바로 영어 쓰기가 모두 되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하다 보면은 이제 조금 더 아이들이 수준이 올라가게 됩니다. 이렇게 해서 단어 단위, 어구 단위, 하나의 문장 단위, 그리고 처음에는 옮겨 적기를 할 수 있다고 그랬었죠. 그러면서 짜임새 있는 글쓰기들을 서서히 하게 되고요. 논리를 갖춰가고 하나의 문단을 구성해 나가고 하나의 에세이를 갖춰가게 되죠. 그럼 처음에는 이것을 적는다고 하더라도 같은 에세이인데도 어떤 아이들은 나는 뭔가를 했다, 이걸 했고 이렇다, 나는 뭔가를 한다, 주장한다, 그래서 이거다, 이렇게 짧은 짧은 문장으로 구성이 될 수도 있지만 또 어떤 아이들은 세상에는 뭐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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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들이 있고 그에 대해서 이런 의견들인데 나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훨씬 더 스타일리시하고 짜임새 있는, 그러면서 문장도 길고 풍성하고 좀 더 임팩트 있고 그런 표현들로 같은 에세이지만 확연히 레벨이 다르다라는 느낌을 가지기도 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그 안에서 문장을 합치기도 하고 또 다른 표현들, 이런 연결 어구를 배우기도 하고, 또한 이제 서서히 수준이 올라가면은 원래 기존에 나는 이렇게 표현을 했었는데 내용은 그대로 유지한 채 그 껍데기만, 즉 표현만 바꿔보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과거에는 I'm so hungry now 라고 했다면 지금은 또 다르게는 어떻게 표현할 수 있냐면 I could eat a horse. 나는 말 한 마리도 잡아먹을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이렇게 같은 배가 정말 고프다는 의미이지만 하나는 정말 그대로 배가 고프다로 표현했다면 하나는 약간 비유나 혹은 동일한 내용이지만 다른 표현을 써서 이렇게 조금 더 스타일리시하게 표현을 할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런 연습들을 쓰기에 수준이 올라가면서 서서히 계속해서 정교하게 가다듬고 이렇게도 한번 표현해보고 그거를 지도를 받아보기도 하고 정교함과 풍성함을 더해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쓰기라는 것이 단순히 우리가 중학교 내신 시험을 대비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자 이런 차원이 아니라 영어 자체의 능력을 쫙 끌어올릴 수 있는 그런 가장 좋은 도구이자 또한 그 과정에 있어서 많은 연습이 당연히 필요하다라는 것이죠. 그렇게 쓰기를 하다 보면은 부모님의 불안감은 내려가고 아이들의 자신감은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아이들이 영어 실력 자체가 올라가게 되고 말을 하거나 쓰기를 할 때 표현이 훨씬 더 풍성하고 정확하게 되면서 불안은 내려가고 아이들 스스로도 아, 내가 이 정도는 표현할 수 있다. 아, 내 좀 하네? 라는 느낌을 가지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제가 간략하게 쓰기 로드맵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로드맵을 가정에서도 누구나 쉽게 실천할 수 있는 그런 교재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평소에 정말 좋아하는 교재이고요. 사실 전국에서 많은 학원들에서 이 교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저는 익히 잘 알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타이밍에 또 어떻게 저를 아시고 광고주님께서 광고를 의뢰를 해주셨습니다. 광고이긴 하지만 정말 활용해 보시면 괜찮거든요. 그래서 하나하나 짚어보려고 합니다. 일단 이 책은 가장 큰 강점은 무엇이냐면 쓰기라는 것이 부모님 입장에서는 막막한 게 아이들에게 어떻게 피드백을 해줘야 되는가, 어떻게 지도를 해줘야 되는가가 참 막막하기 마련입니다. 그런데 이 책은 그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뭐가 준비가 되어 있냐면 바로 Writing Framework인데 여기에 Teacher's Guide가 있습니다. Teacher's Guide가 총 3권으로 되어 있고요. 이게 총 3권인 이유는 바로 이 쓰기책이 세 가지 레벨로 되어 있다는 것이죠. 하나는 문장 수준, 하나는 문단 수준, 하나는 에세이 수준. 그래서 이 세 단계에 대한 한마디로 부모님의 지도 방법이나 답지가 여기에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부모님께서 가정에서 지도하시던 혹은 기관에서도 이 책을 정말 많이 활용합니다. 왜 많이 활용하게 되는지는 안에 내용을 딱 펼쳐보시면 아, 괜찮네. 이게 단순히 그냥 뭐 베껴 쓰고 따라 쓰는 수준이 아니라 정말 아이의 쓰기 능력을 키워주는구나를 느끼실 수가 있거든요. 자, 그래서 제목은 무엇이냐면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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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riting Framework라고 합니다. 이게 이 책의 가장 쉬운 레벨입니다. Writing Framework라고 되어 있고 여기에 보니까 For Sentence Writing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문장 수준에 있어서 어떻게 쓰기를 시작할 수 있고 어떻게 표현을 이제 처음으로 좀 내뱉어 볼 수 있고 이 책에는 문장 쓰기니까 당연히 단어 쓰기도 어느 정도 포함하고 있겠죠. 그러면서 아, 쓰기라는 것은 이런 것이다. 문장은 이렇게 구성이 된다라는 것을 이 책에서 실천할 수 있고 하나의 레벨은 총 3개의 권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1권이 있고 2권이 있고 3권이 있습니다. 문장 쓰기를 하는 데 있어서 단순히 문장 수준에 머무르는 게 아니라 짧은 문단까지 이어지거든요. 근데 그 안에서도 1, 2, 3권으로 난이도가 세분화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들 입장에서는 쓰기 교재의 뭔가 이 활동 자체가 난이도의 점프가 있다라고 느끼기보다는 아주 촘촘하게 되어 있어서 그냥 따라가기만 하면은 쉽게 쉽게 접근할 수 있다라는 그런 느낌을 꾸준하게 가지고 3권, 그 다음에 문단 수준의 쓰기책 3권, 그 다음에 에세이 수준의 쓰기책 3권 이렇게 이어서 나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 과정에 있어서 이런 Teacher's Guide도 있으니까 부모님께서 활용하시기도 너무나 좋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면 Teacher's Guide 안에는 영어도 있지만 우리말 설명도 풍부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부모님께서 어떻게 해줘야 되는지, 어떤 식으로 해야지 이게 되는지 자세히 나와 있기 때문에 아주 유용하게 부모님께서 활용을 하실 수가 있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우리 1권을 조금 더 자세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길래 아, 제가 좋다 좋다 하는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 때나 제가 한번 펼쳐 보았습니다. 자, 일단은 여기에 sample writing이 있습니다. model writing이 되겠죠. 즉 샘플 모델이 있습니다. 그러면 이 모델을 읽고 나서 아, 이 안에는 어떤 식으로 무언가를 묘사하고 있다. 이 내용을 한번 분석을 해보는 것이죠. 아, 이 안에는 어떤 걸 묘사하고 있고 그거의 특징은 어떻다. 이런 것들이 언급이 되었다라는 것을 여기에 적어둡니다. 자, 그 다음에는 보니까 rewrite the sentences from the story on page 26라고 되어 있죠. 자, 그러면 이게 뭐냐 하면 여기에 나와 있었던 이 글을 여기에 보면 지시사항이 있습니다. 어떤 지시사항이 있냐면 change the words from the story. 자, 여기에 보면 here are my school things라고 나와 있고 근데 여기에 here로 시작하죠. 그러면 이 here를 뭘로 바꾸라 라고 되어 있냐면 바로 these로 바꿔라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면 here to these, backpack to notebook. 그럼 원래는 여기에 backpack이라고 나와 있는데 그걸 notebook이라고 한번 바꿔보라는 것이죠. 즉 이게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바로 guided writing의 전형이 되는 것이죠. 단순히 학교의 준비물에 대해서 이렇게 막 써보라 이런 수준이 아니라 학교 준비물에 대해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 있는데 이 모델을 읽어보았다면, 또한 이것을 분석을 한번 해보았다면 이 안에 있는 것들을 이제 조금 가이드를 줄게. 이런 말들은 이렇게 바꿔보고 원래는 백팩이었는데 그걸 노트북으로 바꿔보고 원래는 red였는데 그걸 white로 바꿔보고 이렇게 정말 친절한 가이드 바꿔보기만 하면 또 다른 새로운 글이 여기에 탄생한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처음에는 완전히 쓰기가 어렵기 때문에 혼자서 스스로 그래서 앞뒤로 이렇게 발화의 처음이나 혹은 끝이나 필요한 표현들은 조금 조금 중간중간에 적어두게 되는 것이죠. 여기에 아이들 입장에서, 학습자 입장에서는 내용을 채우기만 하면 하나의 문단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지금 현재는 문장 수준에서 조금 더 정확하게 가이드가 있는 그런 자극들을 활용해서 완성해 나가는 그런 영어 쓰기를 하면서 영어 쓰기에 익숙해지고 자신감도 가지게 되고 아, 영어 쓰기는 이런 것이니까 그 안에서 실력도 좀 올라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 다음 페이지는 무엇이냐면 바로 language skills라고 해서 자, 이 안에서는 이제 쓰기를 하는 데 있어서 올바른 표현, 정확성을 조금 잡는다는 것이죠. 앞에는 바로 앞 페이지에서는 쓰기의 구조는 어떻게 되어 있고 그 안에 있는 내용을 한번 다뤄보았다면 이제는 문법이라든가 영어 표현에 대해서 조금 더 다양하고 조금 더 정확하게 쓰는 것을 여기에서 배우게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한번 연습도 해보게 되고 아, 여기서는 아직까지 1권이기 때문에 단어들을 이렇게 무작위로 섞어두고 올바른 어순을 찾아서 써보는 그런 활동들도 여기에 포함이 되어 있는 것이고요. 자, 이렇게까지 하고 나서는 이제 나의 이야기를 써봐야 되겠죠. 단순히 가르쳐 주는 것만 쓰는 게 아니라 나의 생각, 내 아이의 아이디어를 집어넣어 봐야 됩니다. 그러면서 여기에 있는 이런 mind mapping이나 graphic organizer이라고 하죠. 이런 것들을 활용해서 아, 나의 학교의 준비물이나 나의 학교에서 뭔가 사용하는 것들에 대해서 한번 쭉 적어보는 것이죠. 그걸 적어보고 그 다음에 어떤 종류와 특징들을 한번 적어보고 이렇게 쭉 그걸 나열해보고 또한 이제 이것들을 어떻게 합니까? 앞에 있었던 그 모델 writing 있죠. 저 샘플에 한번 집어넣어 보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여기에 오른쪽 아래에 완성된 글을 만들어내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처음에는 샘플을 한번 읽어보았고 그 다음에 어떻게 했습니까? 아, 그 안에서 어떻게 구성이 되었는지 그 뼈대를 한번 알아보았고 그 다음에 그 안에서 내용을 한번 바꿔보았고 언어적인 부분, 즉 정확성 측면을 조금 다뤄보았고 그 다음에 나의 아이디어를 이제 한번 그려보았고 뱉어내보았고 그것을 다시 그 샘플 모델에 집어넣어 보니까 생각보다 이게 막막하지 않은 거예요. 따라만 했는데 결국은 내가 하나의 글을 완성을 했네, 그런 느낌이 확실히 생긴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 책은 마지막 부분에 쓰기를 조금 더 정확하게 하고 조금 더 연습을 할 수 있는 그런 워크북이 존재하는데요. 여기에 보면 이 정확성을 잡을 수 있는 것 또한 글쓰기를 하는 데 있어서 나의 이야기를 그려보기도 하고 또한 다시 한번 더 쓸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마련되어 있으니까 조금 더 연습을 할 수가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세 권이 지나가게 되면 그 다음에는 문단 쓰기로 들어가게 됩니다. 문단 쓰기도 이것과 크게 다르지 않는데 이제 난이도가 올라가는 것이죠. 아까는 문장 수준에서 머물렀다면 이제는 문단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는지 바로 여기에 샘플을 읽어보고, 그리고 그 샘플 안에서 이 문단이 이제 조금 더 고차원적으로 바뀌었거든요. 근데 그 샘플에서 아, 이렇게 또 표현을 바꿔보는데 이 바꿔보는 표현들도 훨씬 더 어려워졌습니다. 단순히 단어 수준만 어려워진 게 아니라 단어 수준 및 표현 자체나 내용 자체가 고차원적으로 바뀌었겠죠. 그리고 그거를 이렇게 쭉 한번 그 안에 넣어보기만 하면 또다시 누군가가 도와주었지만 내 스스로 썼는 그런 글쓰기가 완성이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한 페이지를 넘기게 되면 이제는 이 언어의 정확성 측면을 한번 쭉 잡아 나가게 되고요. 그리고 이제 한 페이지를 넘기게 되면 아, 이제는 문단 쓰기이기 때문에 아웃라인을 쓰게 됩니다. 아웃라인이 무엇이냐면 개요가 되겠죠. 나의 글쓰기에 처음부터 끝까지를 간략하게 개요를 만들어 보는 것이죠. 개요를 쓰고 나서 그 다음에 이 샘플 writing처럼 이 개요를 이 안에다가 나의 말로 앞에서 다 학습을 했기 때문에 쉽게 쉽게 접근을 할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해서 이런 paragraph writing까지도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세 개를 하고 나면은 이제 마지막으로 essay writing으로 넘어가게 되겠죠. 아무래도 essay writing이 이 영어 writing에는 꽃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서 이 문체라는 것을, 이 스타일이라는 것을 가질 수가 있겠죠. 어떤 스타일로 써나가고 어떤 표현에는 어떤 문체를 가지면서 어떤 tone and manner를 사용해서 아이들이 글쓰기를 하게 되는지 이런 에세이에서 좀 더 잘 드러날 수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 essay writing의 구성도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보면 주제가 제시가 되고 배경 지식을 조금 더 자극하고요. 그 다음에 한 페이지를 딱 넘겨보면은 sample writing이 존재합니다. 샘플 에세이가 존재하죠. 그럼 이것들을 간략하게 분석을 해보고 또한 그 안에 있는 것들을 잘게 잘게 쪼개봅니다. 아, 인트로에는 뭐가 있었고 그 다음에 body details라고 하죠. 그 안에는 뭐가 있었고 conclusion에는 어떤 식으로 어떤 내용이 들어가 있었다를 여기 있는 것을 분석해서 한번 써보는 것이죠. 새롭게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이 원래 제시된 이 글을 한번 쪼개보는 그런 연습을 해보는 것입니다. 요걸 하고 난 다음에는 이제는 여기에 또 있죠. 그에 맞는 또 정확성을 한번 잡게 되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building the essay를 하게 되는 것이죠. 실제로 어떤 주제를 가지고 그 다음에 그 안에서 에세이에 대한 그 내용을 한번 적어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질문에 단순히 대답하는 것만으로도 이 내용, 아이디어 브레인스토밍을 충분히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런 것들을 이제 글로 합쳐보는 그런 연습을 오른쪽 페이지에서 하게 되는 것이랍니다. 그래서 이 모든 책에 보면은 여기에 revising and proofreading이라는 것들도 있고요. 또한 새로운 형식으로 한번 써보는 것도 있습니다. 여기에 이 글을 어떻게 수정하고 교정해 나가는 거에 대한 연습을 함께 할 수 있고요. 또한 이 글이라는 것이 단순히 쓰고 끝나는 게 아니라 바로 우리가 현실에서 활용할 수 있도록 이런 편지글을 써본다거나 엽서를 쓴다거나 메시지를 전달해보는 그런 tone and manner로 바꾸어서 보는 그런 연습도 여기서 함께 할 수가 있답니다. 그렇게 해서 총 이 Writing Framework라는 것이 9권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 한 권이 매우 알차게 되어 있습니다. 하루에 이렇게 다 할 수는 없겠죠. 차근차근 일주일에 한 3번에서 4번 정도 이렇게 빈도를 정해서 꾸준하게 하기에 딱 좋게 되어 있고요. 부모님이 뭔가 영어를 많이 가르쳐 주시기보다는 아, 여기에서 제시된 대로 그냥 따라만 하면은 생각보다 아이의 영어가 많이 만들어져 있고 쓰기를 충분히 가정에서 혹은 기관에서 활용하신다면 기관에서도 챙길 수 있는 그런 교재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영어 쓰기라는 것이 막막하긴 하지만 이것을 너무 미루지 마시기 바랍니다. 쓰기라는 것은 지금 당장 아이의 수준에서 바로 시작하면 되는 것이거든요.
이 쓰기를 한 아이와 하지 않은 아이는 실력이 하늘과 땅 차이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평소에 너무 좋아하던 책이라서 광고가 들어왔을 때 너무나 반가웠고, 이렇게 반가운 마음에 또 소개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출판사에서 제가 이렇게 소개를 해드리고 광고를 한다고 하니 할인되어 있는 링크까지 보내주셨습니다. 더보기란 그리고 아래 본문 내용에서 확인하시면은 할인된 가격으로 이 교재도 구매할 수 있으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영어 쓰기에 대한 고민 잠시 내려두시고요. 교재를 펼쳐보시기 바랍니다. 부모님도 불안감이 내려가고 아이의 실력은 올라가는 그런 교재를 활용하시면서 아이의 실력을 확실히 한번 챙겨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도 쓸모있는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 뵙겠습니다. 바이바이.